금휘궁 오늘의운세 삼월 이십일 일요일 띠별운세. 사업운, 투자운, 재물운, 연애운, 직장운. 서울특별시 무형문화재 용한점집 금휘궁 만신 김금희입니다. 신역학으로 보는 사업, 투자, 매매, 궁합, 결혼, 재회 오늘의운세. 쥐띠운세. 묵묵히 행동할 때 소득도 크다. 신의가 중요할 때이다. 재물에 눈독 들이면 마음의 친구를 잃는다. 고집은 금물이다. 마음을 합하면 모든 뜻이 이뤄진다. 만사가 순탄하다. 안정을 찾는 운세로 오늘이 행운의 날이다. 주관을 갖고 행하는 편이 금전운, 승진운 얻는다. 소띠운세. 과거의 실수를 반복하는 어리석음을 행하지 말라. 득실을 확실히 가려라. 역마살 이 따르니 출행하면 지출이 많아진다. 충동구매는 삼가라. 거래는 적당한 가격에 처리하도록 하라. 가지고 있어 봐야 손해다. 귀인의 도움으로 금전운의 안정을 찾는다. 명예운 뒤따르니 기쁨이 있겠다. 호랑이띠운세, 범띠운세. 남의 간섭이나 지시를 받기보다는 자신의 능력을 발휘해 보도록 하라. 경험이 없는 일에 모험을 하지 말라. 정직한 마음을 가져야 한다. 당신은 모든 요소를 두루 갖추었으니 새로운 일에 도전해 보도록 하라. 성실한 처세가 신뢰를 얻으니 명예운 따른다. 토끼띠운세. 마음의 여유를 갖고 대범한 자세로 임하라. 재물은 따르나 여행은 금물이다. 다방면의 식견을 발휘하여 목적을 찾기는 수월하다. 금전운, 재물은 겸비한다. 마지못해 이뤄지는 형식적인 노력은 많은 성과를 내기 어렵다. 자신의 판단이 섰을 때라도 남의 의견을 참작해서 협조를 얻으면 더욱 이롭다. 용띠운세. 당신의 건강을 누가 보장해 주지 않는다. 건강에 신경 쓰라. 적극적인 대인관계를 하도록 하라. 사랑운, 결혼운 따른다. 벅찬 일이 주어지니 소득도 많겠다. 과욕은 금물이니 순리대로 행하라. 목마른 사슴이 물을 만나듯 사업은 잘 풀리니 재물도 생긴다. 뱀띠운세. 미진해 보이던 일이 곧 귀인의 도움으로 순조롭게 풀려나간다. 지나친 고집만으로 밀고 나가면 후회가 따른다. 과욕만 금하면 금전운이 풀린다. 작은 자본으로 큰 이익을 얻을 수 있으며 승소의 기회도 따른다. 성급하지만 않으면 큰 소원도 차츰 성취된다. 재물보다는 건강에 유의하라. 말띠운세. 근면하게 노력하는 사람에게는 즐거움이 가득하다. 승진운 길하다. 인기인은 만인의 시선을 끌겠다. 가는 곳마다 명예운 따른다. 나가면 손에 지키면 안정. 역마살 작용이 크다. 협력자가 생기니 자연 활기를 찾게 된다. 노력하라. 양띠운세. 뜻에 맞추어 행동하면 좋은 결과가 기대된다. 금전운 명예운 따른다. 금전의 부탁은 망신살을 부른다. 중요한 물건을 분실할 가능성이 있다. 협조를 얻어 양면 작전을 시도하라. 성공운, 사업운 길하다. 의외로 희망적인 상황을 맞이하고 있으며 귀인 운과 재물 운도 겸비한다. 잔나비띠운세, 원숭이띠운세. 뜻을 곧고 굳게 하면 경영하는 일이 잘 되며 사업은 길하다. 주변 사람들의 호응이 따르니 명예운, 관록운 붙는다. 마음이 허망해지면서 손해가 난다. 투기는 삼가라. 조급하게 처신하지 말라. 성실한 사람에게 득이 따른다. 분수에 넘치는 욕심은 허탈에 빠지니 자신의 위치를 지켜라. 닭띠운세. 시간의 활용을 잘 아도록 하라. 매사 새로 시작한다는 마음가짐으로 밀고 나가라. 여행 운이나 이사 운에 신경 쓰라. 실물수가 따르니 주의하라. 노력에 비해 소득이 크다. 공직자에게는 승진운과 명예운 길하다. 모든 일이 풀려서 대망을 이루게 되는 운세이다. 과도한 지출 삼가라. 개띠운세. 팽팽하게 맞서다가는 둘 다 쓰러진다. 연애운, 애정운 먼저 양보하라. 금전운 좋으니 차분하게 일 처리하도록 하라. 투자운 따른다.
자신이 뜻한 바 성취되니 재물운, 명예운 얻는다. 관리직, 사업가는 대길하는 운세이다. 사업가는 좋은 협력자 만난다. 돼지띠운세. 활동하는 데서 새로운 희망이 보인다. 재물은 크게 다가온다. 관재수, 송사, 시비에 주의하라. 피로한 상태이니 과욕하지 말고 순리대로 행하라. 자존심을 버리고 상대로 하여금 접근하게 해서 해결하라. 뜻대로 이루어지지 않음을 탓하지 말고 차분하게 이성을 찾아 행동하라. 이상 용한 점집 금휘궁 만신 김금휘가 전해드렸습니다. 점집 금휘궁에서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운세를 전화, 방문운세 상담을 합니다. 신청은 금휘궁 홈페이지에서 상담 신청하시면 됩니다.